안녕하세요 여러분. 꿈코치의 웰컴 교실에 오신 여러분을 격하게 환영해요. 저번 주 미션 잘 수행했나요? 예수님만 왕 미션이었어요. 내가 가지고 싶거나 내 삶에서 왕같이 따르는 것, 그것을 내려놓고 예수님만 왕으로 모시는 미션이었어요. 그 내용을 적어보면 생각보다 내가 왕같이 모시는 것이 많은 것을 느꼈을 거예요. 친구들 매 순간 예수님만을 왕으로 모시는 친구 되기를 축복해요. 친구들, 내가 생각한 대로 결과가 나오지 않았던 그런 경험이 있죠? 내가 이 정도 공부하면 국어 성적 팔십 점 이상을 맞아야 되는데 그렇지 않은 경우가 있었을 거예요. 또 이번 주에 새롭게 핸드폰이 나오는데 그걸 사서 자랑하고 싶었는데 부모님이 사주지 않아서 풀이 팍 죽었던 경험도 있었을 거예요. 이처럼 내가 생각했었던 타이밍과 실제 타이밍이 맞지 않을 때가 종종 있어요. 오늘 말씀에는요, 사울이 생각한 타이밍과 실제 타이밍이 맞지 않은 상황이 등장해요. 당장 전쟁을 해야 되는데 이를 위해 제사를 지내야 되거든요. 근데 이 제사를 지내줄 사무엘이 늦는 거였어요. 이때 사울은 어떤 선택을 했을까요? 그리고 그 선택 때문에 어떤 결과를 얻었을까요? 이번 주 말씀을 통해서 확인해 봅시다. 오늘의 미션이에요. 인내하기 미션인데요. 우리의 타이밍과 하나님의 타이밍이 맞지 않을 때 우리는 하나님의 때를 기다려야 해요. 혹시 내 생각만큼 일이 이루어지지 않을 때 조급하게 행동하지 말고 인내해봐요. 한 주간 동안에 인내했었던 상황을 기록해서 노트에 남겨보세요. 하나님의 타이밍이 가장 완벽한 타이밍이라는 사실을 경험하게 될 겁니다. 꿈코치의 웰컴 교실, 오늘은 여기까지예요. 다음 주도 기대해주세요. 안녕.